아이고, 안녕하세요. 브릭동네 복귀뚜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육공일오삼 시티팩입니다. 뭐 중요한 제품 아니니까 그냥 뭐 리뷰는 뜯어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뒤에 박스 아트를 보시면은 남자 피규어랑 여자 피규어, 그리고 달마시안이 공놀이를 하는 모습이 있고요. 돌고래도 한 마리 들어있고, 몇 개 들어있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해변 시티팩 육공일오삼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어, 좌측부터 보면 바다에서 카약을 타는, 근데 카약 이건 보통 이게 바다가 아니라 이건 뭐 산 계곡 같은 데서 타지 않나? 하여튼 뭐 타는 피규어. 그리고 스킨스쿠버 하는 아저씨, 물고기를 방금 잡은 것 같아요. 물고기가 하나 들어있고, 그 옆에 또 생뚱맞게 돌고래 하나 넣어줬고, 그 옆에는 윈드서핑 하는 여자 피규어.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비치발리볼 하는 커플. 그리고 저 뒤에서 이제 쉬고 있는 꼬마아이, 핸드폰 하면서 쉬는 꼬마아이. 그리고 그 옆에 카세트를 갖고 와서 노래를 들으면서 쉬고 있는 친구. 그리고 그 옆으로는 해상구조요원 아저씨가 앵무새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선탠을 하면서 이제 바다 풍경을 담고 있는 여자 피규어가 하나 있고, 요 달마시아는 이제 이 비치발리볼 하는 피규어랑 이렇게 세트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우측으로 보면은 랍스타가 한 마리 들어있고, 랍스타가 한 마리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용돈벌이 하려고 금속 탐지기 가지고 십 원짜리 주스로 다니는 할아버지 피규어. 그리고 그 옆으로는 아무 생각 없이 모래성을 지으면서 놀고 있는 꼬마아이 피규어가 있고, 그 뒤로는 청소부 아저씨, 그 뒤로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판매하는 아이스크림 판매원과 손녀딸 한번 또 아이스크림 먹여보겠다고 쌈지통 갖고 와가지고 아이스크림을 구매하려고 하는 할머니 피규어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뭐 중고로 그냥 싸게 구매를 하긴 했는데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샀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어, 높아서 어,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어, 이렇게 딱 피규어만 있어도 해변 디오라마가 되니까 또 왠지 또 해변 디오라마 창작을 하나 해, 막 해야 될 것 같고, 음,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 제품이 지금 아직 할인을 그렇게 크게 많이 하진 않는데 조만간에 아마 할인을 한번 크게 할 것 같고, 그러면 그때 구매를 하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으로 육공일오삼 해변팩 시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